한 해외 커뮤니티에서 중국은 매우 가난한가? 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이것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이하와 같이 답변했습니다.
중국이 매우 부유한 나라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중국 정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국민들을 위해 중국은 여전히 가난한 나라입니다. 중국에는 최소한 삼억 명의 사람들이 여전히 빈곤선 아래 살고 있습니다.
비록 지난 삼십 년 동안 중국의 경제는 매우 큰 업적을 남겼지만 경제가 매우 빠르게 발전하면서 더 많은 사회적 문제가 나타났다. 지금 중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 사이의 격차가 끊임없이 증가한다는 것이다. 중국 정치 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실효성을 거두기 어렵다.
나는 중국의 경제 성장에 대해 많은 언론 보도가 퍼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말할 수 없다. 그 나라는 우리가 그 나라를 부자로 규정하기까지는 갈 길이 멀다.
왜 중국은 매우 가난한 나라가 아닐까요? 외국에서는 중국에서 온 유학생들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해외에 있는 중국 유학생들을 언급할 때 외국인들은 한결같은 반응을 보인다. 중국 학생들은 매우 부유하고 명품을 사기 위해 고급차를 산다. 그들은 중국이 매우 부유한 나라라고 느낀다.
나는 중국인으로서 이 질문에 답할 자격이 있다. 나는 부분적으로 아니라고 말하고 싶고 부분적으로 그렇다고 말하고 싶다. 중국 동부의 일부 선진국 도시의 경우 개혁 정책 시행 이후 시민들의 생활 수준이 많이 향상되었다. 이곳 시민들은 양질의 교육, 교통, 의료, 숙박 등을 즐기고 있다. 저는 전 세계의 많은 선진 도시들을 가봤지만 특히 교통과 의료의 편리성 면에서 우리나라 도시만큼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지난 십 년 동안 나는 중국에서 보냈다. 그 몇 년 동안 나는 엄청난 변화를 보아왔다. 큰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많이 다니며 발달한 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가난한 도시에는 구두를 닦는 사람들, 길거리에서 음식을 파는 행상인들, 그리고 거지들로 가득 차 있다.
라며 답변을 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